수정체를 딱 정했다 그래서 모든 수정체가 내 눈에 맞는 게 아니거든요. 다초점 인공수정체도 모든 도수가 다 나오는 게 아니라 0.5디옵터 단위로 도수가 나와요. 원하는 렌즈가 있으시다 그래도 그 렌즈 도수가 내 눈이랑 안 맞을 수가 있거든요. 그 렌즈를 결정을 할 때는 내 눈의 도수와 이 렌즈 도수가 잘 맞나도 살펴봐야 돼요. 그리고 다초점 인공수정체라고 해도 초점거리가 다 똑같은 게 아니에요. 알콘의 페놉틱스 렌즈는 근거리 초점거리가 40cm에 맞는데 지미트릭 렌즈는 35cm 정도로 조금 더 근거리에 초점이 맞거든요. 이렇게 가까이 대고 보셨던 분들은 지미트릭이 좀 더 맞을 수 있고, 조금 원시가 있으셔가지고 조금 더 멀리에서 보시던 분들은 페놉틱스가 좀 더 맞을 수가 있거든요. 그렇게 렌즈마다 특성이 다 다르고 또 이제 빛 사용률이 또 다르고 하기 때문에 수술 경험이 많고 경과를 많이 본 전문의한테 받으셔야 결과에 대해서 좀 정확하게 예측을 할 수가 있고 또 불편한 부분에 대해서 해결을 해드릴 수가 있는 거니까요. 그 수술 경험이 많은 병원을 찾으셔서 문의를 해보시고 상담을 받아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.